예, 오늘부터 이제 사사기 말씀을 보게 되는데요. 어, 이 사사기 시대 한 삼백오십 년이 되는데요. 여호수아가 죽은 그 다음부터 시작해서 사무엘까지입니다. 사무엘이 에, 이스라엘의 첫 번째 왕을 사울로 세웠죠. 어, 그 이전까지 사무엘이 사, 사울을 왕으로 세우기 전까지를 우리는 보통 사사시대라고 이야기합니다. 어, 첫 번째 사사는 옷니엘입니다. 여기 십팔 절, 구 절, 십 절에 보면, 아, 십일 절에 보면 옷니엘이 나오거든요. 그 옷니엘이 이제 첫 번째 사사로 세워진 사람이고요. 마지막 사사는 그럼 누구겠습니까? 사무엘입니다. 사무엘은 선지자이면서 마지막 사사인데, 사무엘 이전의 모든 사사들은 선지자 역할은 못했어요. 네, 사, 마지막으로 세워진 사사였던 사무엘이 사사이면서 동시에 선지자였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이 사사기를 누가 썼을 것 같아요? 성경 어디에도 이 사사기를 누가 썼다 하는 얘기는 없습니다. 그러나 모든 상황을 이렇게 보았을 때에 사무엘이 썼을 가능성이 가장 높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도 아, 사사기는 사무엘이 썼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좋겠고요. 어, 그래서 사사기의 마지막 장을 한번 볼까요? 사사기 마지막 장 마지막 절. 사사기 이십일 장 이십오 절이죠. 다 같이 읽겠습니다. 그때 이스라엘의 왕이 없으므로 사람이 각기 자기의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요게 사사기서의 굉장히 중요한 말씀입니다. 그런데 요거는 사사기의 마지막 장 마지막 절이면서 동시에 그 앞에 또 여러 번 반복되는 말씀이었어요. 이 말씀을 이렇게 반복했다는 것은 사사시대가 어떤 시대인지, 또 왜 이 말씀을 썼는지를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는데, 요 사사기를 예를 들어서 <clears throat> 여러분이 아까 사무엘이 썼을 가능성이 많다 그랬으면 이 사무엘, 사무엘이 요 사사기를 왜 썼을까? 누구한테 읽으라고, 누가 읽으라고 이 말씀을 썼을까 하는 것을 생각해 봐야 돼요. 사무엘이 첫 번째 이스라엘 왕을 세웠는데 어땠어요? 실패였어요. 그리고 두 번째 왕을 세웠는데 다윗인데, 그 다윗이 제대로 하나님이 원하는 기가 막힌 왕의 역할을 잘 감당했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 왕을 이스라엘 백성이 막 달라고 요구해가지고, 우리도 왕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요구해가지고 결국은 사울을 세웠다가 이제 실패하고 다윗을 왕으로 세워요. 그러니까 그 전까지는 사무엘도 왕이 되지를 않았어요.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이 자꾸 왕을 달라고 하니까 결국 하나님이 왕을 세워주는데, 이제 왕이 세워져서 그 왕이 다스리는 요 상황 속에서 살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왕이 있었을 때와 없었을 때를 잘 생각해 보라는 겁니다. 왕이 있는 것과 없는 것이 <clears throat> 얼마나 큰 차이가 있는 것인지를 잘 깨닫게 하는, 첫 번째 세워졌던 사울 왕과 다윗 왕 모두에게 교훈을 주려고 하고, 그 시대 백성들에게 왕이 어떻게 나라를 다스려야 되는지를, 왜 우리가 왕을 세우고 그 왕에 순종해야 되는지를 가르쳐 주기 위해서 이 사사기가 쓰여졌다고 볼 수 있는 거지. 왕이 없으니까 어떻게 됐어요? 다 제멋대로 살았다는 겁니다. 내가 생각하기에 이게 맞아. 진짜 맞을까요? 그만큼 우리가 똑똑하고 완전한 존재인가요? 그렇지 않습니다. 인간은요, 정말 부족함이 많은 인생이에요. 우리가 잘 말씀을 통해 깨닫고 나면 은혜를 크게 받으면 받을수록 생각하는 게 뭐냐면, 내가 이렇게 못났구나, 내가 이렇게 참 죄인이구나, 내가 이렇게 엉터리구나, 내가 아는 게 별로 없구나. 이게 내가 누구인지를 깨닫는 사람의 모습이에요. 그런데 이것을 깨닫지 못하면 내가 죄인이라는 것도 인정이 안 되고요, 내가 잘났어 이거밖에 안 나와요.
여러분, 세상의 유행, 유행가 중에 한참 유행했던 유행가 하나가 뭐냐면 내가 제일 잘 나가 뭐 이런 거였어요. 예? 내가 정말 잘 나가는 놈이라는 게 잘났다는 거예요. 아무도 나 무시하지 마. 나 똑똑한 사람이야. 뭐 이런 자부심, 이게 가득한 거지요. 사실은 그게 얼마나 교만한지 몰라요. 그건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는 사람의 모습이에요. 그런데 사사시대는 왕이 없다 보니까 사람들이 통치를 안 받는 거예요. 왕의 통치 싫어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다 필요 없어. 내 뜻대로 할 거야. 내 마음대로 할 거야. 인간은 이 마음이 끊임없이 올라와요. 언제부터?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앞에 두고 고민할 때부터 내가 하나님처럼 될 수는 없을까? 그 교만함이 끊임없이 올라와요. 결국은 아담과 하와도 내가 하나님처럼 되고 싶은 그 마음에 선악과를 따먹게 되었어요. 그 마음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런데 선악과를 따먹고 나니까 정말 내가 하나님처럼 됐나요? 아니지요. 오히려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함으로 인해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지고 끊어지고 나니까 하나님 앞에 내가 큰 죄를 지었다는 이 죄책감이 찾아오면서 하나님이 찾아오니까 두려워서 숨었어요. 여러분, 내가 선악과를 따먹고 하나님처럼 됐다면 하나님 앞에 내가 먼저 찾아가가지고 하나님 나오시오. 나도 하나님 되겠소. 나 이제 하나님 필요 없어 하면서 하나님을 무시하면서 이렇게 가야 되는데 그렇게 간 게 아니잖아요. 오히려 하나님을 더 두려워하는 존재가 도망가고 숨고 하나님이 부를 때 나올 때도 부끄러워서 어찌할 바를 모르고 쭈삣쭈삣하면서 쳐다보지도 못하고 그러고 겨우 나오잖아요. 예. 사실은 인간이 하나님 앞에 피조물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될 수가 없죠. 하나님이 엄청난 지혜를 주고 이 세상 모든 만물을 다스리는 그 권세도 주셨지만은 그게 결국 하나님처럼 되는 건 아니거든요. 나는 하나님에 의해서 지음받은 피조물이다. 그리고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존재다. 하나님 나를 지극히 존귀하고 아름답게 지어주셨다. 내게 너무나 큰 사명을 주셨다. 이런 걸 깨닫고 그 자리를 지키는 게 최고의 은혜이고 최고의 축복인데 이것을 지나치게 뛰어넘어서 내가 하나님처럼 되고자 하는 이 교만 때문에 결국은 우리 인간은 그 하나님 주신 모든 것들이 다 파괴되어지고 심각한 죄의 자리로 떨어졌습니다.
이걸 모르고 내 마음대로 살겠다는 거예요. 결국은 하나님도 인정하지 않고 왕도 인정하지 않고 필요 없어. 필요 없어. 근데 살아보니까 나도 엉망이고 내가 살아가는 이 세상을 자꾸 엉망으로 만들면서 이 사사시대의 특징이 뭡니까? 깊은 죄악에 빠지는 것. 그걸로 인해서 하나님의 심각한 심판과 저주가 임해서 온 세상이 혼란스러워진 거예요. 이걸 삼백오십 년 동안 경험을 하다 보니까 이렇게는 안 되겠다. 이렇게는 안 되겠다. 겨우 요구한 것이 왕 좀 세워주세요. 주변에 있는 나라들을 보니까 나라, 그 나라마다 다 왕이 있어가지고 우리하고는 비교가 안 되게 더 잘 살고 비교가 안 되게 더 강합니다. 우리가 이렇게 힘든 건 왕이 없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생각한 거예요. 그것도 한편 맞는 말이지만 사실은 이스라엘 백성이 뭘 깨달아야 되냐면 사람으로서의 왕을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진짜 우리 왕이다 하는 걸 깨달았어야 돼요. 하나님이 우리 왕이다. 근데 이걸 못 깨달아요. 그저 사람의 왕, 우리를 다스릴 수 있는 큰 힘을 가진 왕, 이 왕을 달라고 했는데 진짜 왕은 하나님이시거든요. 그리고 하나님이 허락해 주셔서 이스라엘의 왕을 세워 주었지만 하나님이 원하시는 왕은 뭐냐면 겸손해서 하나님을 대신하는 왕이라는 걸 깨닫는 왕입니다. 근데 사울은 그걸 깨닫지를 못하고 자기가 왕이라고 기고만장해가지고 얼마나 엉터리 짓을 많이 했습니까? 그런데 다윗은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다. 그 여호와가 나의 목자라는 표현이 사실은 여호와가 나의 왕이라는 표현이에요. 똑같은 말이에요. 그래서 겸손할 수 있었고 하나님의 뜻을 대신 이루어 드리는 그 왕의 역할을 하기 위해서 늘 하나님께 묻고 하나님께 겸손했던 거예요. 여러분, 사사기 일 장 일 절이 어떻게 시작하는지를 우리 한번 살펴봅시다. 여호와가, 여호수아가 죽은 후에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여쭈어 이르되 우리 가운데 누가 먼저 올라가서 가나안 족속과 싸우리까? 여러분, 가나안 족속과 싸우는 일을 누구한테 물어봐요? 여호와께 물어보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내 마음대로 결정하지 않고 내 생각대로 결정하지 않고 하나님께 여쭤본 거예요. 왜 그래요?
하나님이 우리 왕이시니까. 그러니까 요때만 해도 하나님이 우리 왕이라는 거를 다 알고 인정하고 그렇게 살았어요. 처음에는. 근데 마지막 결론은 뭐예요? 이스라엘에 왕이 없어서 다 누구 마음대로 살았다고요? 제멋대로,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자기 생각대로 살았다는 거예요. 그런데 살아보니까 어때요? 이게 아닌 거예요. 그런데 사사시대 처음 시작할 때 여호수아가 죽었을 때만 해도, 여호수아가 죽은 지 얼마 안 됐을 때만 해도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왕으로 알았어요. 그래서 물어보는 거예요. 하나님, 이 전쟁을 누가 먼저 할까요? 지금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이 새벽에 와서 해야 될 가장 중요한 기도가 뭐냐? 오늘 하루 내게 주신 걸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 살아갈 때 내가 무엇을 할까요? 누구를 만날까요? 어디를 갈까요? 이렇게 하나님께 묻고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을 왕으로 내가 모시고 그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사는 지극히 아름다운 모습이에요. 이렇게 살아야 되는 거예요. 그거를 오늘 새벽에 기도하면서 여쭤보는 거예요. 예? 적어도 여러분 예배를 마치고 집에 돌아가시기 전에 끝나자마자 집에 가기 바빠가지고 막 그러지 말고, 아무리 바빠도 이것은 여쭤보고, 아, 오늘은 하나님이 내게 이런 마음을 주시는구나, 그 마음을 따라서 가기도 하고 집에 있기도 하고 사람을 만나기도 하고 그러는 거지요. 오늘 누구와 점심을 먹자 약속을 했어도요, 아, 새벽에 기도하는데 하나님이 그거 오늘 가지마 이렇게 말씀하실 수도 있어요. 그러면 사람하고 약속을 했지만 정중히 오늘은 내가 좀 못 갈 것 같다고 다음에 좀 먹으면 다음에 만나면 안 되냐고 이렇게 하셔서 여러분 취소할 수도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께 여쭈고 하나님 뜻을 따라 사는 건데, 그게 진짜 하나님을 왕으로 섬기고 사는 모습인 거예요. 자, 여러분, 그러니까 이 사사시대는 왕이 없어요. 왜 왕이 없을까요?
여호수아가 죽으면서 안 세웠잖아요. 모세는 죽으면서요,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하나님, 나 이제 죽을 날이 가까웠는데 우리에게 분명히 이 백성의 지도자가 필요하지 않습니까? 나와 같은 선지자 한 사람 세워주세요. 하나님이 인정하시고, 그래 맞아, 넌 이제 죽고 나면 이스라엘 백성을 이끌어가야 할 지도자가 필요한데 내가 여호수아를 세워줄게. 네가 여호수아를 백성 앞에 임명을 해라. 너 대신 이제 여호수아가 이 백성들을 이끌어갈 하나님이 세운 선지자, 선지자다 하는 걸 모든 백성들 앞에 세우고 보여주면서 임명식을 해. 그렇게 해서 결국은 여호수아를 하나님이 세워주셨잖아요. 근데 그런데 여러분, 여호수아서를 우리가 어제까지 보았지만 어디에도 여호수아가 하나님 앞에 나와 같은 선지자 세워주세요 했어요, 안 했어요? 없잖아요. 죽기 전에 자기가 해야 될 두 가지를 중요한 걸 했어요. 마지막 유언도 했고요. 언약을 갱신하는 일을 세겜에서 했어요. 그렇게 중요한 일을 다 했는데 왜 여호수아는 자기를 대신할 지도자를 세워달라고 안 했을까요? 사사시대는요, 왕이 세워지지 않았어요. 선지자도 세워지지 않았어요. 그래서 없는 거예요. 그럼 왜 여호수아가 그런 기도를 안 하고 그런 지도자를 왜 안 세웠을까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부터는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의 왕이다 하는 것을 더 철저히 깨닫고 그렇게 살았어야 하는 거예요. 그렇게 살라고 하나님이 계시니까, 내 눈에 보이지는 않지만 하나님이 계시니까 그 하나님이 우리 왕이다, 이거를 진짜 깨닫고 진짜 그걸 생활 속에서 실천하면서 살라고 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인간 왕이 없어도 되는 거예요. 하나님을 모시며 사는 거니까요. 그래서 이렇게 왕을 세우지도 않고 선지자도 세우지 않았던 거거든요. 근데 실제로 요 일 장 일 절만 보면 이들은 하나님이 우리 왕이다, 이걸 알고 살았어요. 초창기에는. 그런데 이걸 제대로 깨닫지 못하면서 하나님보다는 내 눈에 보이는 게 더 가까운 거예요. 사람을 더 우선시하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은 그 하나님을 더 친밀하게 우리 아버지라고 말씀하셔요. 마태복음 육 장까지, 약 육 장을 보세요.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 누구예요? 하나님이죠. 근데 그 하나님이 내 아버지라고 정말 가장 친한 관계로 예수님이 하나님을 우리에게 가르쳐주면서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라고 자꾸 가르쳐 주셨어요. 근데 구약시대만 해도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는 게 흔치는 않았어요. 그보다는 하나님의 왕되심을 더 많이 강조했거든요. 근데 예수님은 정말 왕 되신 하나님을 더 친밀하고 더 가깝게 나하고 세상 가장 가까운 관계인 아버지와 아들의 관계로 우리를 소개해 주셨어요. 그래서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에 뭐라고 그래요? 영접하는 자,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고 그랬잖아요. 그죠? 우리가 예수를 믿을 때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가 하나님 우리 아버지가 되고 우리는 그분의 자녀가 되는 이 기가 막힌 관계로 우리를 만들어 주셨어요. 근데 그것은 하나님이 나의 왕이다 라고 하는 것부터 시작되고 출발한 거예요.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라고 해도 결국은 하나님이 우리의 왕이시라는 거. 그래서 여러분, 하루를 시작하면서도 이 짧은 하루를 살아갈 동안에도 하나님께 내가 무엇을 하며 살지를 여쭤보고 삶을 살아야 된다. 이걸 말씀한 거죠. 그런데 이 하나님의 왕되심을 점점 점점 잃어버리기 때문에 결국은 다 제멋대로 살았다. 여러분, 절대로 내 생각대로 내 마음대로 하지 마십시오. 희한하게 우리는 그렇습니다. 내 마음대로인데 왜 그래? 왜 시비 걸어? 간섭하지 마. 다 내 마음대로 할 거야. 내 생각대로 할 거야. 그게 엄청 우리 강해요. 하나님은 저리 가시고 내가 왕이 되고 내가 주인이 되겠다는 뜻이에요. 하나님 그걸 정말 싫어하십니다. 나는 정말 미련하고 어리석고 부족하고 부끄러운 죄인입니다. 절대로 내 생각대로, 죄로 오염된 나의 생각대로 살면 나는 잘못된 길로 가기 쉬워요. 내 판단 늘 부족해요.
언제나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셨는지, 하나님 뜻이 무엇인지 이걸 먼저 생각하고 하나님 뜻대로 살아가는 것, 이게 최고의 은혜요 축복인 줄 믿습니다. 예, 여러분 정말 하나님만을 왕으로 모시고 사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합시다.